안녕하세요. 재미로 수학을 업로드하는 재수없는 랑선생입니다. 네. 자, 오늘은 여러가지 미분법 해서 매개변수로 나타낸 함수의 미분법, 그리고 음함수 미분법, 역함수 미분법, 그리고 이계도함수, 이렇게 네 가지 개념을 살펴보려고 해요. 그동안 영상을 두 개씩 나눠서 찍으니까 너무 너무 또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나름 또 편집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절대 귀찮아서 이렇게 한 방에 끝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또 길면 지루해 하니까 이렇게 압축 그리고 응축시켜서 내용에 대해서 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매개변수로 나타낸 함수의 미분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매개변수라고 하는 건 우리가 지금 x, 원래 y하고 x에 대한 요 관계식을 우리가 함수로 표현을 했는데, 요 x라는 함수도 x라는 값도 어떤 t에 대한 식, 그 다음에 y라는 값도 어떤 t에 대한 식의 형태로 나타날 때, 이때 이 t를 이제 매개변수라고 하고요. 이렇게 매개변수로 식이 표현되어 있을 때 우리가 y'을 어떻게 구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주로 우리가 이제 t가 시간에 대한 함수라고 했을 때 x좌표하고 y좌표에 대한 식을 이렇게 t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 이제 요런 경우 우리가 미분을 어떻게 하냐라는 건데요. 자, 일단 우리가 분모가 0이 아니라는 가정은 해야 되니까 f't가 0이 아니라고 해봅시다. 자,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미분법, 매개변수나 음함수나 역함수 이런 것들은 다 라이프니츠의 기호법을 이용하면 조금 더 이제 이해하기가 편해요. 그래서 그 기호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보자면 dy dx인데, 우리가 이제 y 자체를 x에 대해서 미분할 수가 없고 지금 t에 대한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dy를 먼저 t에 대해서 미분을 하고 그거분의 dx를 dt, 마치 dx를 dt, 마치 이제 dt를 지금 다 공통적으로 나눠준 것처럼 보이는데, 자, 그러면 요것도 이제 t에 대한 미분, t에 대한 미분으로 바뀌었으니까 요거는 f't 하고 g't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게 이제 매개변수로 나타낸 함수의 미분법이 됩니다. 자, 또 빠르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가 2t 그리고 y가 4t제곱 플러스 1. 자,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있을 때 우리가 물론 t를 소거시켜서 y는 하고 식을 만들 수가 있어요. 왜냐면 실제로 이제 t는 2분의 x니까 이 값을 여기 대입해서 y는 하고 식을 제가 전개해보면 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 이렇게 구한 다음에 이걸 미분하면 y'은 이제 2x다. 이렇게 결과값을 구할 수도 있지만 그냥 이 자체에서도 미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y'은 이 친구도 t에 대한 미분을 하면 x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2, 여기는 미분하면 4t. 그래서 이제 요게 2t가 되는데, 맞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가 8t네요. 8t가 되는데 여기 이렇게 미분을 해준 다음에 우리가 x로 돌려줘도 동일한 결과값을 줄 수가 있고요. 또 문제에서 t가 얼마일 때 미분계수를 물어본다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이 방법을 쓰는 게 조금 더 유익하게 되겠죠. 그래서 매개 변수로 나타낸 함수의 미분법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음함수 미분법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음함수라고 하는 게 이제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 먼저 음함수부터 이야기를 하자면, 제가 그 fx, y는 0의 형태의 모양을 우리가 음함수라고 해요. 우리가 보통 함수는 y는 하고 어떤 식으로 정리한 요 형태를 우리가 함수라고 불렀는데, 자, y를 x에 대한 함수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표현된 경우에는 우리가 엄밀히 말하는 함수가 아닌 형태도 포함이 되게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마이너스 1은 0. 이런 식으로 한쪽에 x하고 y에 대한 관계식이 다 몰려져 있고 는 0이라고 나오면 이런 게 바로 음함수 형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 형태를 보면 이거는 사실 반지름이 1인 원의 방정식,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1인 원의 방정식이라고 하는데, 이 경우에는 정확하게 함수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원의 방정식 자체가 함수는 아니죠. 그렇지만 우리가 이거를 음함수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음함수라고 부를 수는 있고, 자, 이 음함수의 형태일 때도 우리가 미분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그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자, <clears throat> fx, y는 0의 미분의 경우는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냐면 y 자체를 하나의 미분처럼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Y 자체를 하나의 함수처럼 생각을 하시고 미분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y를 미분을 할 때 얘는 미분하면 dy dx가 된다 라고 생각하시고 하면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 친구를 미분할 때요, x를 미분할 땐 그냥 x를 미분하니까 2x가 되고요. 그 다음에 2y를 미분할 때는요, y제곱을 미분하고 그 다음에 y가 x에 대한 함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 더 미분을 해주는 합성함수의 미분이 되고 는 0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y'은 이제 y제곱 분의 y제곱의 미분분의 이제 2x. 그래서 어떻게 돼요? y제곱 미분하는 건 2y분의 2x니까 마이너스 2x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y분의 x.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함수 미분을 하게 되면 x하고 y 값이 이제 동시에 등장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그 미분 값을 구할 때도 x좌표하고 y좌표가 동일하게 주어지게 되겠죠. 자, 그 상태에서 대입해서 음함수 값을 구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아, 순간 지금 저전력 모드로 핸드폰이 영상 촬영하는데 돌아가서 지금 네, 시겁했네요. <laughs> 꺼졌을까봐. 자, 세 번째는 이제 역함수 미분이에요. 자, 역함수 미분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자, 우리가 일단 원래 함수하고 역함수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죠? 우리가 그래프상으로 봤을 때 y는 x의 대칭이다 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죠. 자, 그러면 그 성질을 가지고 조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y는 fx에서 a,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f'a가 되겠죠. 자, 그리고 요 그래프를 y는 x에 대칭시켜서 이런 식으로 그리면 요 y는 f inverse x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점을 y는 x에 대칭시키면 b, a가 될 텐데, 이 b, a에서의 접선, 접선의 f inverse prime의 b가 되겠죠. 자, 그럼 이 두 개의 기울기는 서로 수직이 될 거예요. 이게 수직이 될 거예요. 자, 그렇단 이야기는 f prime a와 f inverse prime b의 곱은 얼마가 된다라는 거예요? 1이 된다라는 거죠. 수직하니까. 따라서 우리가 역함수의 미분계수를 구하는 건 원래 함수의 미분 계수 분의 1을 해야 돼요. 단 주의할 점은 여기 b하고 여기 a하고 들어가는 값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a하고 b하고의 관계는 뭐예요? f a 값이 b인 거잖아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우리가 역함수의 <clears throat> 미분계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원래 함수의 미분값과 자, 어떤 값을 넣었을 때 함수값이 b가 되는 그 a 값을 찾아서 역함수의 미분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게 다르니까 우리가 두 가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역함수 미분을 구할 때는 원래 함수의 미분계수와 그 다음에 얼마를 넣었을 때 b가 되는지 그 a 값을 찾아서 대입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계도 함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요. 이계도 함수는 우리가 원래 함수를 한 번 더 미분한 건데, 요거는 제가 다음에 언제 이야기를 할 거냐면 우리가 변곡점과 그래프 개형을 이야기할 때 이계도 함수가 필요하거든요. 그때 설명을 자세히 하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